자, 포스코DX 생각보다 얼마 떨어지지도 않았고 좀 잘, 이 정도면 방어를 잘하고 있죠. 일단 포스코가 아직까지는 코스닥이에요. 코스닥. 자, 코스닥이죠. 이제 코스피 이전 상장을 한다고 나왔는데 뭐 승인이 됐죠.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 코스피로 가면요, 공매도 세력의 타겟이 됐기 때문에 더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웬만하면 좀 나오셔야겠죠. 진짜 이거는 팩트예요. 코스피로 옮겨갔을 때 어떻게 된다? 박살난 종목들 생각보다 많았어요. 다들 코스피 들어가면은 유동성이 풍부해지기 때문에 다들 뭐 올라갈 거다 이런 얘기를 말씀도 많이 하셨는데, 특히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MSCI에 들어가면 요것도 유동성 많이 높아지죠. 진짜 편입되면은. 근데 문제는 들어가자마자 박살났어요. 어디에? 공매도 세력의 타깃이 되기 때문에. 포스코DX도 마찬가지예요. 우선 포스코DX 같은 경우가 얘들은 이제 어디에 지금 현재 이 재료가 풀려있는 상황이냐면은 우크라이나도 사업 기회가 있어요. 이제 그리고 이제 미국의 블루 암모니아 생산 추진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팩토리 다 얘들이에요 지금. 그리고 철강 쪽도 뭐 얘들도 포스코 자체에서도 IT, 시스템 엔지니어링 뭐 이런 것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AI, 빅데이터, 철강 사업에 좀 그 경쟁력을 좀 확실히 포스코 그룹 내에서 맡고 있는 녀석들인데, 생각보다 매출이 그렇게 높고만 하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확실히 성장을 잘 하고 있는 상태죠. 근데 시가총액이 7조 7천억. 조금 뭔가 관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의 타겟이 될 수도 있다. 그러면은 얘들이 오르려면은 어떻게 되느냐? 솔직히 이제부터 급등은 많이 보러 바라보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 코스피 이전되고 나면은 급락이 나올 거기 때문에. 왜죠? 아까 말씀드렸죠? 공매도 세력의 타겟이 더 되기 때문에. 공매도량을 때릴 수 있는 게 코스피랑 코스닥이랑 현저히 차이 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항상 그런 것도 알고 주식을 해야 돼요. 이런 내용도 모르고 주식을 하면 어떻게 해요? 주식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요. 절대 호락호락하게 다가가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이 알아야 됩니다. 그런 걸 제가 또 소통방에서 많이 알려드리잖아요. 나중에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무튼 간에 지금 얘들이 이제 이전 상장에 이슈돼서 기대감으로 올렸지만은 막상 이전되면은 내려온다. 왜죠? 기대감으로 올라간 주식 이 등락률이 실제로 반영이 되면은 내려오는 게 정상이에요. 왜냐? 공매도의 타깃이 되기 때문에. 다 결국 공매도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씨발놈들이 이게 정책도 잘못됐고, 맞죠? 또 이제 우크라도 이제 슬 다시 한 번 더 튀어나올 거고, 또 하락장이 코스닥이 920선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800 초반까지 왔다가 살짝 좀 반등을 노리는 그런 이제 부분을 보여요. 근데 아직 끼케 아직 820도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기다리면 알아서 올라갈 거예요. 근데 코스피가 이전되기 전까지는 웬만하면 정리를 하셔야 된다. 뭐 이런 거는 제가 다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크게 여러분들 어렵거나 뭐 그런 게 없을 거예요. 그리고 특히 이전에 여기에서도 공매도 과열이 한번 왔었어요. 맞잖아요.
정말 좀 짜증나요, 진짜. <laughs> 아무튼 뭐 다들 어렵지만은 지금 여기서는 버티면은 승자예요, 진짜. 불장 곧 옵니다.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도 확실히 얘들이랑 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좀 그건 말씀드릴게요. 대신 코스피 이전까지는 무조건 나오셔라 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제가 뭐 이런저런 정보를 드리는데 뭐 이것만 드리면 좀 여러분도 섭할 거예요. 여러분께도 도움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여러분께 다 퍼드리자, 다 퍼드리자라는 생각에 제가 엄청난 걸 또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대신 여러분들은 뭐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그리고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PC에서 보시면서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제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은 조금 섭해요. 하나를 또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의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